걸그룹 AOA 멤버 유나가 또 한 번 연기에 도전했습니다. 유나는 웹드라마 마이 올드 프렌드의 주인공 은재 역을 맡았는데요.
제가 웹드라마에서 이렇게 연기를 오래 하신 선생님과 함께 촬영할 수 있게 되어서 너무너무 영광이었고요.
마이 올드 프렌드는 경북 안동을 배경으로 할아버지와 손녀가 함께 주말을 보내게 되면서 공감대를 형성하고 서로의 친구가 돼가는 과정을 그린 작품입니다.
회가 거듭할수록 선생님과 많이 친해진 것 같아서 그 케미가 그 웹드라마에 많이 묻어난 것 같아서 많이 기대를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유나의 웹드라마 도전은 이번이 세 번째. 캐릭터를 완벽하게 소화하기 위한 유나의 노력은 주변 사람들도 깜짝 놀라게 했는데요.
웹드라마를 지금 세 번째 혼자 연기를 하다 보니까 좀 외로운 것도 있고, 그런데 이제 촬영할 때 감독님과 스태프분들 그리고 이제 선생님과 함께 촬영하다 보니까 너무 날씨가 좀 많이 추웠어요.
네.
근데 다들 고생하신 만큼 많이 잘 나온 것 같아서
네.
촬영 중간에 유나 씨 대본을 슬쩍 본 적이 있어요. 깨알 같은 메모를 해놓고 포스트잇 붙이고 이렇게 연구를 많이 했더라고요. 그래서.
할아버지 역을 맡은 문창길 역시 유나의 칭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.
유나 양하고 같이 출연하면서 굉장히 저 자신이 뭐 나이는 많이 안 먹었지만 굉장히 활기가 생기고 그래가지고 약간 그 덕분에 열심히 촬영을 하게 됐어요. 촬영 횟수가 거듭할수록 굉장히 깜찍하고 굉장히 너무 센스가 진짜 의외로 센스가 있고 너무 잘하더라고요.
네. 네.
촬영할 때는 너무 즐겁게 재밌게 촬영했는데 선생님께서 이렇게 쿨한 척 보이시지만 장난이 너무 많으세요.
네. 네. <gasps> 어.
그래서 장난 먼저 저한테 쳐주시고 이래서 좀 많이 가까워지는 계기가 있었습니다.
네. 네.
자신을 응원해준 AOA 멤버들에게 고마운 마음을 전한 유나.
제가 안동에 한 5일, 6일 정도 내려가서 촬영을 했는데 그때 동안 많이 응원을 해주셨어요.
네.
이 웹드라마를 계기로 할머니, 할아버지와 손녀들이 좀 더 가까워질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저도 즐겁게 촬영했고요. 많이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. 아유.
유나가 이번 작품을 통해 연기돌로 자리매김할 수 있을지 기대와 관심이 모아집니다.